안녕하세요. 손발톱 성형 관리를 진행하게 될 MDB 아카데미 김나경 원장입니다. 먼저 네일 성형이란, 손발톱 성형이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발톱 성형이란 어떤 질병이나 상처 또는 선천적인 이유로 인해서 정상적이지 못한 상태의 발톱을 정상적인 모양으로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네일 기술을 말합니다. 손발톱 성형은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모양만을 아름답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상적이지 못한 손발톱으로 인하여 받을 수 있는 정신적 스트레스나 컴플렉스의 해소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또한 질병이나 상처 등의 증상 완화에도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손발톱 성형은 네일 아트의 기술을 넘어 완벽한 고도의 테크닉은 물론이고 메디컬 케어까지 공부해야만 합니다. 자, 지금까지 손발톱 성형에 대하여 간단히 소개를 드렸습니다. 손발톱 성형에는 반드시 드릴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드릴 머신에 대하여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드릴 머신을 사용하는데요. 드릴이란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파일이나 버퍼, pusher 등을 전기 머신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드릴은 잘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하고 시간 단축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네일 기술자들의 직업병인 목 디스크, 어깨 통증 등을 줄일 수도 있어요. 드릴 머신이야말로 네일 기술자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드릴 머신의 명칭, 사용법과 주의사항 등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릴의 명칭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강의에 사용되어질 도구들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드릴 머신, 그리고 드릴 머신에 함께 사용되어질 비트들, 그리고 파고드는 발톱에 이용할 견인 교정기, 그리고 아크릴 파우더, 그다음에 역핀칭을 줄 핀칭 가위, 그리고 유리 마그네틱을 이용해서 파고드는 발톱을 펴줄 유리 마그네틱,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앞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진행될 강의와 강의에 사용될 재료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든 강의에 가장 중요하게 사용될 드릴 머신과 비트가 있고요. 그리고 조각박리나 아니면 파고드는 발톱에 사용되는 아크릴 파우더, 그리고 파고드는 발톱에 사용되는 핀칭 가위, 그리고 유리 마그네틱, 그리고 견인기까지 해서 이런 가장 큰 카테고리의 재료들을 사용을 해서 앞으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네일 기술자들이 손발톱 성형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는요, 요즘 무분별하게 잘못된 지식으로 또한 잘못된 위생관리 그리고 부족한 지식으로 무분별하게 관리를 진행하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은 문제성의 손발톱 고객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정확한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실무를 경험한다고 하면 고객들이 다른 샵으로 이탈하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고요. 또 고객들이 먼저 찾는 살롱, 고객들이 먼저 찾는 네일 기술자, 또한 네일 기술자의 신뢰를 더 높일 수 있는 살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매출 증대를 일으킬 수 있는 걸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여름과 겨울, 성수기, 비성수기가 없이 1년 내내 꾸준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앞으로의 강의는 모든 네일 기술자들에게 꼭 필요한 강의를 전달할 수 있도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